한국 언론은 네이버라는 가두리 양식장에 가둬진 고기다. 최근 한국 언론의 현 주소를 잘 나타낸 말인데요. 어, 저도 언론 종사자로서 참 가슴 아픈 말인 것 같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한국 언론은 네이버 기사 노출에만 의존하고 있는데 이 노출을 네이버에서 만든 제휴평가위원회에서 결정하기 때문이죠. 이 제평위는 실제로 네이버 입점과 퇴출을 모두 담당하고 있는데요. 네이버가 언론에게 강한 입김, 나아가 생사여탈권까지 쥐고 있는 셈이죠. 실제로 한국의 모든 언론사들은 네이버에서 노출 유무와 클릭수에 목숨을 걸고 있는데요. 이렇다 보니 점점 언론사가 발품을 팔아 취재한 기사, 독자를 위한 기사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오로지 네이버에서 잘 읽히는 자극적인 기사 생산에만 매몰된 상태죠. 이는 조중동, 매경, 한경 등 소위 메이저 언론이나 소규모 인터넷 언론까지 모두 같은 상황입니다. 어, 이 같은 기형적인 형태는 포털 점유율에서 나오는데 국내 포털 점유율은 네이버가 오십팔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 이 위 구글은 삼십이 퍼센트고 다음 카카오는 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해 사실상 유명무실합니다. 종이신문이 사라지고 온라인 뉴스가 보편화된 시대에 해당 언론사의 홈페이지가 독자들이 뉴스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하지만 네이버가 아니면 기사를 보지 못하는 한국의 언론 생태계는 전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해답이 없을까요? 이러한 가운데 국내 최대 일간지인 중앙일보가 획기적인 시도에 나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자사 주요 기사의 유료화 전환인데요. 중앙일보 홈페이지에서 중요 기사를 보려면 돈을 내고 봐야 한다는 것이죠. 엥? 돈을 내고 누가 기사를 봐? 이런 생각부터 들지만 그 기사가 기자가 직접 발품을 팔아 취재한 정말 알차고 도움되는 기사라면 합리적인 비용을 지불하고 보게 될 텐데요. 실제로 해외의 경우에는 이미 유료 구독 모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벌써 올해 이월 천만 명의 유료 구독자를 모집해 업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차별화된 기사, 정말 열심히 발로 뛰어서 만든 기사로 인정을 받았고 많은 독자들의 호응을 얻은 것이죠. 덕분에 이를 따라하는 미국 언론들도 생기면서 점점 뉴스의 질이 높아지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앙일보도 언론의 선구자로서 이미 이 년 전부터 유료 구독 모델을 준비해 왔는데요. 홈페이지 기사를 보려면 회원가입, 즉 로그인을 하도록 했고 현재 구독자가 팔십만 명을 넘겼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시월 십칠일부터 월 일만 오천 원의 유료 구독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인데요. 홈페이지에 플러스 표시가 붙은 기사는 유료 구독자에 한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당연히 유료 기사들은 중앙일보 기자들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최상의 콘텐츠들일 테고 네이버에는 송출되지 않겠죠. 이는 탈포털, 탈네이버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중앙일보의 시도를 계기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등 일간지들 역시 탈포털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실제로 조선일보도 지난해부터 조선일보 앱 로그인 독자 유치에 꾸준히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이버가 망친 한국의 언론 생태계, 중앙일보가 바로 세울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포커스도 중앙일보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포커스 곽도훈 기자였습니다.